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스테인레스 작업대인데 여기에 지금 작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예, 테이프 끈끈이도 붙어 있고 이렇게 본드예요. 이거 다 본드 자국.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를 어, 구입하고서 연마제 제거를 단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연마제 제거 겸 스티커 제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간단해요. 이 키친타올, 그 다음에 옐로우 리턴, 그리고 요거는 옐로우 리턴을 사용하고 나서 어, 다시 헹굴, 닦을 그 수건입니다. 그냥 물에다 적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닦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부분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부분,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끈끈이가 묻어가지고 와, 끈적끈적거리죠. 자, 한번 쭉 그어주고, 자, 그러면 여기 키친타올에 옐로우 리턴이 묻겠죠. 자, 이렇게 살짝 힘주지 말고 스티커 부분만 살짝 닦아줍니다. 이게 스며들으라는 얘기죠. 자, 됐어요. 이제 힘줘서 닦습니다. 자, 여기에 옐로우 리턴이 충분히 묻어있죠. 자, 테이프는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 본드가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억지로 떼려고 안 해도. 이. 자, 이제 힘줘서 닦아냅니다. 지금 색깔이 달라지고 있죠? 자, 본드를 제거함과 동시에 스테인레스 연마제를 제거한 겁니다. 한번 결과물을 좀 볼까요? 예. 스테인레스 연마제가 이렇게 많이 묻어나옵니다. 자, 지금 빛깔이 달라 보입니다만 용액이 휘발하면은 거의 같아져요. 그 전에 이 물 묻힌 걸레로 여기를 닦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옐로우 리턴도 닦여버렸죠. 자, 여기 클로즈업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연마제가 닦인 부분, 이쪽은 안 닦인 부분, 차이가 극명하죠. 아, 이렇게 스테인레스를 처음 사시면은 연마제 제거를 하고 정상적으로 온수로 설거지를 하고 나면은 잔류물질이 없습니다. 말고 나면은. 그러니까 뭐 애초에 의료용으로 나온 거지만 이게 뭐 먹는 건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